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자들이 어떻게 다시 회복되고 다시 온전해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기도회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의 삶에서 혹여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다면, 하나님 주신 은혜가 말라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고요. 더 악의 구렁텅이로 빠져갈 때 이제는 침략의 위기에 빠져서 도저히 자신의 힘과 방법으로는 이것들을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인데, 그때 이사야서는 하나님이 강림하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앞뒤가 막혀 있는 것 같고요. 좌우를 헤아릴 수가 없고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면 그곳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임하여 주시고 강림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요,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고 강림하여 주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의 힘일 때도 있고요, 인맥의 힘일 때도 있고요, 지혜의 힘이 기적처럼 등장하기를 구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우선순위가 달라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지만 내 눈에 보기에는 이것이 해결인 것 같고 사람의 방법이 나를 온전케 하고 나를 다시 살릴 것 같지만 우리가 잊지 않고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강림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지혜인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순서가 뒤바뀌어서 하나님보다 구하는 것이 더 먼저이고 많은 이 시대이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끝까지 하나님만을 먼저 구하는 삶의 지혜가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든지 금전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돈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삶 가운데 하나님이 먼저 임재하여 주시기를 구하고, 육체적인 문제가 있어서 병원과 약과 의사를 쫓아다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러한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지혜, 또 심적인 문제가 있다고 해서 위로와 안정과 평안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삶에 하나님이 임하여 주셔서 다스려 주시기를 구하는 것이 먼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요, 문제만 보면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보면 그곳 가운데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강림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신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주님을 간구하기만 하면 그 하늘을 가르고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땅까지 내려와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들을 펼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의 모습 또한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가장 겸손하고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요, 언제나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때마다 내가 하나님을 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하늘을 가르고 나에게 임하여 주셔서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심지어는요, 부정하고 범죄하여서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요, 그 시간이 비록 오래되었다 할지언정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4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는 신을 옛부터 들은 자가 없고 귀로 들은 자가 없고 눈으로 본 자가 없나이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세상의 신들은요, 자기에게 찾아와서요, 엎드려 절하고 제물을 바치는 자들에게 나름의 복을 베풀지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스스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살리는 분이신 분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슨 공로가 있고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요, 자랑할 만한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먼저 찾아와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삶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먼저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강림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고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구할 자격이 있나? 내가 지은 죄가 있고 내가 범죄한 것들이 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부족함과 부정함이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과연 강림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켜 주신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의 의심이 들 때가 있는데요. 참소하는 영이 역사하는 방법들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없게 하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는 것조차 자격이 없는 자들처럼 생각하게 만드는데요, 감히 하나님을 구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 참소의 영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음의 용기가 되는 말씀이 8절에 있습니다. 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8절에요. 8절의 시작을 그러나라고 고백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가 많고요, 부정하고 범죄하였고 주님께 더러운 옷과 같이 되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그러나의 믿음의 용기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범죄한 것 같고요, 더러워진 것 같고요, 부정한 것 같고요, 죄가 너무나 차고 넘치는 것 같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어떻게 염치 없게 하나님께 구하나, 내가 어떻게 눈치 없게 하나님께 구하나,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뻔뻔하게 구하나가 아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나를 두 손으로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요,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고 그의 백성이고 우리는 그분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를 찬송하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타고 우리가 즐거워하였던 것들이 다 황폐하여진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고 즐겁게 하는 모든 것이 사라져도요, 그 사라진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간절히 구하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은 하늘을 찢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아무리 비천하고 망가지고 스스로 범죄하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서 떠났던 사실들이 있을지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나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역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러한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한번 강림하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일들이 있을 수 있도록, 나의 죄가 하나님 앞에 토해져서 다시 한번 믿음의 고백 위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하늘을 찢고 임하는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구하며 달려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주님을 구하면 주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실 것이고요. 다시 한번 황폐하고 광야가 된 것 같은 삶 가운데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놀라운 일들이 가득할 거라고 믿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나의 믿음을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의 모습을 여전히 붙잡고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기를 구하는 그러나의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범죄한 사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모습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강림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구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음성 가운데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의 비천하고 망가진 삶 가운데 다시 한번 하늘을 찢고 강림하여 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함께 기도해 주실 것은 우리 교회의 많은 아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 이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하여 주신 것들이 삶의 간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기도해 주실 것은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아동부 성경학교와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이 여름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깨달아서 삶의 결단이 일어나고 믿음의 고백들이 일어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우리 교회 환우들과 믿음의 다음 세대들의 여름 사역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